남해군이 십일월 사일 남해읍 평현마을에서 마늘기계 파종 연시회를 열었습니다. 마늘 재배 면적 확대 유도를 위한 이날 연시회에는 마늘 재배 농가, 군 관계자, 군의원 등 칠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
기계화가 안 되면은 마늘 주산지로서는 완전히 이거 어, 경쟁력을 잃어가는 그런 어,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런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. 행정에서는 마늘의 기계화를 위해서 전폭적으로 또 지원을 해줘야 되고, 어, 그 아울러서 또 우리 또 박광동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회 위원님들께서는 이 마늘 정책이 그 순조롭게 그리고 전폭적으로 지원될 수 있도록 또 서포트를 해주셔야만이 이 마늘과 관련된 산업이 우리의 그 남해를 어, 살릴 수 있는 좋은 그 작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.
연시회에서는 기존 오조식 경운기 부착형 파종기와 트랙터 부착형 전파식 파종기 등이 선보여졌으며 농업인들에게 각 기종의 장단점, 지역 적용 가능성 등 다양한 정보가 제공됐습니다.